안녕하세요. 혜초여행의 황은지.
문길현입니다.
네, 매니저님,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요즘 가장 핫한 트레킹 코스인 돌로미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산장 바깥만 이렇게 사진 영상 보신 분들은 내부 구조가 어떻게 생긴지도 되게 좀 궁금할 것 같아요. 내부는 어떻게 생겼어요?
네, 산장이 보통의 경우에는 삼 층 구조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산장에 입장하면은 지하실에는 스틱과 등산화를 둘 수 있는 슈 룸의 공간으로 많이 꾸며져 있고요. 그리고 일 층으로 올라오시게 되면은 카운터가 있고, 그 다음에 공용 공간인 다이닝 룸, 식사를 하실 수 있는 레스토랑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 층과 삼 층에 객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게 산장 겉 모양하고 뭐 특성이 제각각인 것처럼 사실 내부 방도 어떤 산장은 뭐 번호가 순서대로 있는 게 아니라 미로처럼 이렇게 얽혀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데는 딱 봐도 이렇게 복도 형태로 방 번호가 순서대로 잘 정리된 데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샤워실의 경우도 비슷한데요. 샤워실이 복도 끝에 따로 있는 경우가 있고 방 안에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그런가 하면은 샤워실이 남녀 공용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다 같이 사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오래된 산장 같은 경우에는 온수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산중에서 생활하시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 정도는 여행하시면서 감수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 사실 샤워실하고 화장실은 가능하면 분리는 되어 있는데 뭐 어쩌다 한두 군데씩 좀 오래된 곳들만 그러니까 그렇게 하루 정도는 좀 불편을 감수해야겠죠. 근데 사실 산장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침대 개수인 것 같아요. 저희가 단체로 가든 개인이 가든 어쨌든 침대는 딱 그 간 사람만큼만 배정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설악산이나 지리산을 갔을 때 아무리 돈을 더 많이 준다 한들 방 하나를 다 쓸 수는 없잖아요. 이게 정해진 룰이고요. 돌로미테 산장도 마찬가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근데 이 산장이 방이 또 다 똑같은 게 아니라 뭐 이 인실도 있고 삼 인실도 있고 뭐 육 인실, 십 인실, 저는 십사 인실까지 잡았는데요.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쨌든 남녀가 결국에는 같이 자게 되고 들어오는 순서대로 가능하면 이렇게 성비를 나눠가지고 자리를 배정을 해주긴 하는데 같이 자게 되는 경우가 어쨌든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어, 돌로미테 산장의 대부분의 침대들이 되게 좁은 이 층 침대라는 사실, 그게 사실은 좀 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이런 부분을 모르고 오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그렇지만 다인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양보하는 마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막상 딱 그 방 문을 열면은 너무 좁고 거기다가 이 층 침대여가지고 진짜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되게 좁아서 좀 그랬는데 먼저 도착한 분이 꼭 일 층 차지한다기보다는 뭐 만약에 함께 떠난 분들이 계신다면은 그래도 좀 돌아가면서 하루는 뭐 이 층, 하루는 일 층 이렇게 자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매니저님, 근데 이쯤에서 먹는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돌로미테는 사실 산장에서 먹는 음식도 되게 괜찮지 않아요?
네, 맞아요. 돌로미테 산장들은 도로나 케이블카로 연결된 곳들이 많기 때문에 물자 수송이 어렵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메뉴도 다양한 편이고요. 식재료도 신선한 것들이 많이 올라와요. 특히 저녁에 식사하실 때는 유럽식으로 쓰리밀 코스를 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좀 음식이 많이 짠 편이었는데요. 요새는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좀 간도 잘 맞고 좋습니다.
사실 뭐 이게 종주 코스니까 낮에 산장이 없는 데를 걷다 보면은 좀 딱딱한 샌드위치 같은 걸로 좀 때울 때도 있잖아요. 근데 막상 이렇게 또 산장에 들어가가지고 좀 짐도 풀고 좀 편히 쉬면서 아, 쓰리 코스에다가 와인 한 잔이나 뭐 맥주 딱 곁들여가지고 이렇게 먹으면은 어, 음식도 진짜 맛있고 그 즐길 수 있는 게 뭐 충분한 것 같아요. 메뉴도 다양하잖아요, 되게.
네, 맞아요.
이게 삼 코스라 그래서 양이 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뭐 에피타이저 이렇게 적은 게 아니고 이 첫 번째 코스부터 양이 진짜 많을 때도 있고 뭐 파스타, 뭐 사슴고기, 뭐 양갈비, 뭐 소고기, 뭐 돼지고기, 뭐 목살 스테이크 정말 종류가 많아서 뭐 이거 저녁마다 나름 골라 먹을 수 있어서 식사 걱정은 진짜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아침에는 산중이기 때문에 성대한 뷔페식까지는 아니지만 어, 기본적인 것들을 모두 잘 갖추고 있어요. 뭐 커피에 빵이라든지 햄, 소세지, 그리고 우유 이런 것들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드시는 거는 정말 걱정 하나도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이 마무리될 때쯤에 <laughs> 살이 쪄서 돌아오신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너무 잘 먹어서.
네.
<laughs> 돌로미테 알타비아 산장은 뭐 살쪄서 올 수 있는 데네요. <laughs> 근데 어쨌든 매니저님 산장은 호텔이 아니니까 뭐 샤워실에 뭐 이렇게 물건 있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뭐 이거저거 좀 챙겨가야 될 거는 있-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본인이 쓰실 세면도구와 그 타월은 꼭 챙기셔야 돼요. 산장 안에 있는 공용 공간인 샤워실에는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특히 타월을 준비하실 때는 매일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빨리 마르는 재질의 스포츠 타월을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면은 산장 소등을 금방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벽 시간에 화장실에 갈 때나 침대에서 움직일 때 빛이 필요하거든요. 헤드랜턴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요즘엔 근데 휴대폰 갖고 충분히 되지 않을까요?
네, 산장 말고도 비상 상황이라는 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산에서는 헤드랜턴을 꼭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요즘에는 여행 필수품이긴 한데 사실 보조 배터리가 오히려 산장 생활에 더 필수더라고요. 이게 워낙 또 좁고 콘센트가 많지가 않으니까 충전도 제대로 할 수도 없고 뭐 매일매일 그런 건 아니지만 다음날 사진 찍으려면 저희가 배터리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오히려 산장 생활의 필수품은 저는 보조 배터리 이거 진짜 꼭 가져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가끔 보면은 유럽 이런 데 코드가 좀 구멍이 미세하게 튈 때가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멀티 아답터도 뭐 꼭 챙겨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산에서 살려면 없으니까.
아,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뭐가 있죠?
그 산장 생활할 때 그 고무 재질의 슬리퍼가 있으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음, 필수.
옷 갈아입을 때도 그렇고 샤워실 왔다 갔다 할 때도 그렇고 있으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반드시 빨리 마를 수 있는 고무 재질로 된 거.
네.
그리고 뭐 이건 약간 잔소리 같은데 어쨌든 준비물 다 이거저거 챙기시다가 짐이 많아질 수도 있는데 저희가 또 산행의 기본은 또 짐을 너무 많이 싸는 게 아니잖아요. 산장이 다 이, 삼 층에 객실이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이 층 침대에 잘 때도 있기 때문에 자기 짐 다 메고 이렇게 다 올라가고 해야 되는데 막상 트레킹 끝나고 이러면 걸어가는 거 진짜 힘들잖아요. 그래서 짐도 웬만하면 콤팩트하게 좀 싸시기를 좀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자, 매니저님, 어쨌든 다국적 사람들이 모여서 있는 장소니까 산장에서 요것만은 좀 지키자. 뭐가 있을까요?
어, 이제 산장 지하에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슈 룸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산장에 도착하시게 되면은 먼저 등산화를 갈아 신고 객실에 입장하는 게 하나의 에티켓이고 암묵적인 룰입니다.
음. 음, 뭐 사실 이렇게 요즘 기본적으로 음악 같은 건 다 안 틀으시잖아요. 이런 건 다 에티켓으로 알고 있는데 대부분 이게 목조 건물이고 되게 오래되다 보니까 움직이고 또 이렇게 말할 때 너무 큰 소리 안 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지나치는 산장에서 간단하게 음료를 사드시거나 차를 한 잔 드시거나 화장실을 다녀오시거나 할 때 소정의 팁을 지불하시는 것도 에티켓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뭐 발효식품 같은 거 냄새 너무 많이 나는 거, 그쵸? 그런 것도 안 가져가는 게 좋겠죠, 사실.
네, 공용 공간에서 식사를 하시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그 냄새나는 발효식품을 좀 자제를 해주시고 정 필요하실 때는 어, 튜브형 고추장을 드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네요.
자, 매니저님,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최근 진짜 인기가 많은 돌로미테 알타비아 트레킹 코스에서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시는 산장에 관해서 좀 요모조모 알아봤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찍은 동영상이 좀 도움이 많이 됐을까요? <laughs>
네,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 다음번에도 어, 알차고 좋은 트레킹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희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